엘에이갈비가 여러 군데서 나오는 게 있는데요. 제가 한 번은 쇼핑몰에서 해놓은 거를 사서 먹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 뒤로 제가 쇼핑몰에서 사보질 않았어요. 그랬는데 너무 얇고 질기고 진짜 먹을 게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사실은 이 명품 미소 갈비에서 나오는 것은 뉴질랜드산이에요. 뉴질랜드산이고 삼 킬로그램를 해서 피에스 등급을 받은 거예요. 최고로. 최고로 받은 것을 올려서 이런 거 거-, 거짓으로 올리면 걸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하는 건데 피에스 등급 뉴질랜드산. 저희 이거를 만들어주시는 사장님께서 얼마큼 잘해주냐면 여기는 비계가 별로 없어요. 고기만 해가지고 적나라하게 해서 상품 진짜 선물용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은 대-, 때에 따라 그냥 구워 먹으면 약간 질길 수가 있어요. 담백한 맛은 있지만 약간 질길 수는 있어요. 이 엘에이갈비는. 그래서 엘에이갈비를 맛있게 드시려면
찐갈비.
그냥 찜을 해서도 되지만 저거를 압력밥솥에다 콕 구우면 돼요. 거기다 이거를 할 때 양념을 할 때 뭐를 넣어야 되냐면 파인애플이나 키위나 둘 중에 하나를 넣으시면 되게 부드러운 맛이 나요. 그렇게 해서 엘에이갈비를 양념을 해가지고 이거는 양념이 안 된 거예요. 삼 킬로그램인데 왜 이렇게 비싸요? 이렇게 말씀하는데 삼 킬로그램 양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이거는 양 양념 안
음, 양이 많아요. 그래서 그 양념해놓은 삼 킬로그램하고 양념 안 한 삼 킬로그램하고는 차이가 되게 많아요. 양념 때문에 사람들이 요즘 시대는 좀 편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사기는 하는데 그렇게 양념된 거보다는 양념 안 돼서 양이 많으니까 집에서 요리를 해가지고 넣으셔서 어, 이렇게 하-, 숙성을 한 다음에 이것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건 얼마야?
그래야 더 부드러워요. 막 양념 하자마자 바로 찜을 해서 드시는 것보다는 어, 압력밥솥에다가 푹 가가지고 드시면, 근데 압력밥솥에다 물이 자근자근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 아, 갈비기 때문에 이것도 물이 없게 자작자작 해가지고 물이 없게끔 해서 드시면 진짜 맛있는, 어, 에이에스, 피에스 등급 요거를 가지고 드시면 됩니다.